계단 만들고 저기 막상 들어갈 때쯤 되면 엄청나구만 물량이.
나무까지. 그렇죠.
그리고 왜 우리 집엔 사슴이 안 오냐?
그러니까요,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아까요.
응? 토끼도 오고 다 오는데 사슴만 안 와.
사주경계 철저히 하고.
저번 집은 사슴 잘 오더만.
어쩔 수 없죠. 이 근처엔 토끼밖에 없는 거예요. 어? 캠프 있다. 냄비 얻었어요.
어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텐트 있어요.
그러네.
여기서 얻죠.
왜냐면 나도 그거 수액 채집기 있잖아.
네.
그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요. 계속. 아, 또 썩었어, 이물.
아, 이거 참 답이 없죠.
뭐 이렇게 물이 다 썩었어.
그러니깐요.
아니면 얘 음료수밖에 못 먹는 거요? 뭐 캐릭터가? 지금,
설마요. 애기요?
응? 막 그거 있잖아. 음료수 그거 밥 대신
애기도 그렇게는 안 하는데.
맨날 콜라만 먹고 막 물 그거 열면은 막 콜라 들어있고 냉장고 열면은 포카리로 물 먹고.
네. 애기네요, 진짜.
응? 아이 캐릭터 아무래도 그런 거 같아.
탄산음료는 자제해야죠.
음. 아니 소다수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먹으면서 물만 먹으면 배 아파.
이건 뭐.
그렇게 물고기가 뛰어놀고 물이 저렇게 맑은데 말이야.
그러니깐요. 게다가 자기가 간이 정수기 만들 생각도 없는 거죠.
음. 야, 정수기는 안 만들고 만들으라는 쓸데없는 것만 만들고 얘 가만 보니까.
네. 참 어이가 없어요.
나 같으면 야 바닷물 정수하는 것부터 만들었겠다. 야 이거 시작부터. 바닷물 정수 되냐?
물이 생존이 필수인데
야 바닷물 여기 거 정수 되긴 하냐?
깨끗해서 되긴 할 텐데
게임 기준에서 말하는 거요.
게임 기준에서요?
응, 얘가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이
아, 냄비로 하면 가능해요.
아니 냄비로 하면은 소금이 만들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
주변에 가능한 이유가 물을 증류시키면 가능해요.
뭔가, 뭔가, 음, 수증기가 그 물인 거는 알고 있어.
네.
아, 이거 물을 일일이 끓여 먹고 앉았고, 아, 불편해.
근데 하드 서바이벌이면 그렇게 해야죠.
야, 우리 물 위에
네.
그 집 같은 거 하나 지어가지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물이?
네. 그렇죠. 그냥 바닷물 떠와서.
게임 시스템상, 응? 게임 시스템상 문 열고 들어가서 그냥 물 먹게끔 아예 그냥.
그렇죠.
솔직히 저쪽 집도 울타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현재 우리 집이요.
저 큰 집 말이오.
그렇죠. 우리가 그 건축물 파괴 옵션 켰으면 반드시 만들었어야 됐죠.
음, 그것도 바위로 만들어야 그나마 버틸걸?
네.
그렇게 필요하냐.
그나마 돌은 넘치니깐요.
음, 통나무가 아직도 35개가 필요한데 체력이 이렇게 빨리 달다니.
아닌가? 식인종? 아니네. 이쪽으로 오세요.
길이 다 막혔어. 이거 나무 깡치만 남아가지고 이거.
왔다!
아, 여기 있다.
식인종!
나 지원, 지원, 지원.
끝! 싫죠?
이걸 또 왜 먹어? 말린 도마뱀을. 아이고, 썩은 걸 먹었어.
다람쥐.
넌 나무로 베시오.
어우,
이건 내가 할 일이오.
알겠습니다. 여기 나무 떨어뜨릴게요.
음,
여기까지는, 여기 절벽까지는 오지 마세요.
아, 괜찮아. 난 그런 거 맞고 안 죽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음. 아, 나무 너무 많이 필요해.
주변에 식인종 없네.
통나무 굴러가요.
나무가 몇 개냐. 통나무가 아직도 23개나 더 필요하네. 두 번 날라야 되네.
그렇죠. 산 넘어 산.
그리고 계단 만든다고 또 통나무 들 거고. 아, 토끼들이 비겁하게 다 구경하고 있어. 씨.
토끼탕. 그나마 원주민들이 안 와서 수월하게 작업하네요.
산림 파괴꾼들.
그러니까 환경단체에서 보면 진짜 뭐라 뭐라 할 거예요.
그치. 벌목 허가도 없는 애들이 와가지고 벌목하고 앉아가지고.
진짜 이 섬 얘네 것도 <laughs> 아니잖아요.
식인종 죄명은 납치고 주인공 죄명은 응? 불법인데 이것도 나름대로.
주인공이 식인종 죽이는 거는 정당방위로 인정될만 하지만,
야, 그렇다고 걔 납치한 사람만 죽여야지. 이렇게 다 죽이면은 살인이지 그야말로.
근데 식인종들이 먼저 주인공을 공격했으니까
아니지, 그냥 가라고 소리 지르는데 네가 먼저 도끼질 하잖아 지금은.
정당방위. 그렇죠. 주인공 성향이 변한 거죠. 몇 개 남았어요? 오! 9개!
내 거진 다 됐어.
오늘 안으로 끝내죠. 도끼!
계단은 못 만들겠네.
어쩔 수 없죠. 자, 나무 들고.
아, 왜 이렇게 스태미나가 잘 달어, 캐릭터.
음악을 들어야죠. 음악을 들어주세요.
싫어. 음악 틀면 쟤들 올 것 같아.
괜찮아요.
나 무서워 죽겠어. 식인종, 그 돌연변이 올까봐. 그리고 지금 어두워지고 있다.
빨리빨리 옮겨야죠.
정자까지만 만들어 놓자, 일단은.
네. 이쪽도 화투불 만들어야겠네요.
저 정자 앞에다 피우던가, 나중에.
네.
이거는 일단 날 밝은 다음에 생각하기로 하고.
네. 무브먼트 블락.
비켜봐, 방해하지 말고.
방해 안 해요.
응, 나무 들고 자꾸 왔다 갔다만 하고.
이거 창이 안 떠서 그러지. 그렇죠. 후! 완성. 수레는
완성하면 뭐하냐, 못 올라가는데. 집으로.
고고.
나머진 집으로. 카토프 꺼져가나?
꺼졌다. 어, 아니네. 불 나무님이 좀 늦죠.
나 돈 몇 개 넣어놓고 왔어. 사냥 실패했고,
아, 아깝다.
토끼 한 마리 지금 사육 중이고,
가기 전에 한 바퀴 돌고 가죠.
이쪽도 실패고.
아이고, 아깝네요.
참, 냄비 저기다 꽂아. 냄비.
고기 먹어야죠.
응?
먹어야죠. 고기.
나 냄비 하나 더 꽂았어.
제 냄비는 그냥 밥 먹는데 쓸게요.
왜? 안 돼. 그거 밥 먹을 거 많잖아. 여기 말리고 있는 거.
그래도 썩은 고기 먹어줘야죠.
어디다 뭐, 냄비 좀 올려봐라. 야, 썩은 고기 있다. 야, 나 들고 있다.
그러죠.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전기톱 얻었죠?
저 분명히 또 버려. 전기톱 갖고 왔잖아.
네, 그거 쓰면 되겠네.
뭐 할 때? 톱질 할 때?
네. 그걸 까먹었네.
휘발유가 달아서.
그냥 써보죠.
활 만드는 재료가 뭐였더라? 나무하고
깃털.
깃털하고?
저 깃털 지금 24개 있는데 좀 빌려드릴까요?
아니야, 나도 깃털 좀 있어, 그래도.
그래요.
음, 일반 활은 나도 만들 수 있어.
그렇군요.
뼈화살.
아니, 많이 만들어 놓고 저기 창고에다 좀 넣어놓으려고 그래.
그래요.
네가 은근히 많이 쓰더라고, 활을. 난 아까워서 못 쓰고 있는데.
이게 아껴봤자 진짜 똥이에요.
아니야, 무조건 아끼라고 했어. 불타는 활로 만드는 게 좋겠지?
그렇죠.
술병이 별로 없다, 근데 나 은근히.
그래요. 잠깐 제 거 한번, 제 거 좀 드리죠.
술병하고 천합.
여기요.
잠깐만.
또 끔찍한 소리가.
문 잠궈라. 참고로 나 지금 작업 좀 하고 있을게.
Yes.
술병하고 천하고 해서.
다 짱군네. 바람이 부네요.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걸로 만들 수 있을 만큼만 만들었어.
알겠습니다.
나 활 100발 있다, 야.
그렇게 많아요.
<laughs> 너 몇 개 갖고 댕기냐?
활이요.
화살.
화살 12개.
왜 이렇게 조금 갖고 다녀? 여기 내가 넣어놓은 거 있으니까 이것 좀 먹어.
알겠습니다.
이 토끼한테 한번 화살 쏴볼까? 재미삼아. 그럼 내가 너무 나쁜 놈 같잖아.
토끼는
그러면 캐릭터가.
얘는 그냥 애완용 이렇게 가죠. 넘치는 게 토끼인데.
이름이라도 하나 줘줘. 이름 줘, 니가 이름.
얘요?
시레이션 어때? 시레이션. MRE로 할까? 시레이션으로 할까?
제 생각에는
난 시레이션으로 정했어, 너를.
고순조 고등어 순살 조림 어때요?
별로요. 시레이션이요, 얘는. 왜 내 시레이션을 이상하게 불러? 나의 전투 식량인지. 야, 이거 몰래 몰래 방어구가 조금씩 다는구만.
이 친구는 맞아서 그런 거죠.
자맹 갑옷은 필요도 없고 뼈 갑옷이 필요한데. 나 두개골만 몇십 개, 네 개 갖고 댕겨? 나 두개골만. 그거 만들어야겠다, 또, 거시기 그거.
뭐 두개골로 뭐 만들어야죠.
아, 저 반대편까지 좀 불 좀 있게, 이제.
네.
이거 문 옆에는 좀 밝아야 될 것 같아, 무조건. 문 옆에.
그렇다면 램프 2개 설치하죠.
야, 이 문 옆에 램프 좀 놔봐.
Yes. 근데 또 상달리에 설치하고.
아, 그거 사치어 상들리에 별로 밝지도 않아. 응?
왜요?
저 무지하게 약해.
예쁘잖아요.
야, 이거 상들리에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꼬라지.
미관.
아, 저기 뚫려서 못 가겠어. 야, 이거 좀 방해될 것 같은데? 드락 날락할 때 안 방해될란가? 재료 들어갔니? 지금 얘?
아니요.
어, 이거 취소해. 조금 옆으로 줘. 조금 옆으로 이쪽으로.
Yes.
너무 붙였어.
이렇게요.
걸리면은 이게 골치 아파. 옆에. 이쪽에다.
아직까진 없네요.
이쪽이 어둡다. 야, 이제 반대편 집이.
문 잠그고.
이 짝이 어두워, 이 짝.
이쪽이요. 잠시만요. 그렇다면 이거 창가는 무조건 두개골 램프 하나에 또 불, 기둥불 하나 이렇게 가죠.
그렇게 있으면 좋겠어.
네. 이거 불 붙이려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굉장히 아깝죠.
라이터로 붙이는데 나는 그냥.
라이터로요. 근데 이거 있으면 확실히 편하기는 해요.
너 소모성이라며 네가.
어떤 거요?
얘 왼쪽에 이거 불 붙이는 얘.
아니요, 영구적인데요.
아, 영구요? 그래?
네.
그렇게 좋은 거였어? 지금까지?
네.
나 일회용인 줄 알고 아까워가지고 지금까지 안 쓰고 있었는데.
아닌데요.
야, 송진 또 모였다, 야, 이거 송진. 냄비 두 개로 모여, 우리 송진.
좋네요.
더블 송진이야, 더블 송진.
하나 얻고.
너도 송진 좀 갖고 다니라고. 내가 아까 좀 많이 가져갔거든. 나 수행만 34개 있어, 지금.
저는 지금 261개.
아, 뭐 몇십 개를 훔쳐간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많아, 너?
저 나무배잖아요. <laughs>
응? 역시, 그래요? 역시 내가 놀아서 그렇구만.
나무꾼은 전데. 여기 램프 하나 놔야죠.
야, 나무까지도 없어, 이제.
응? 오! 식인종이다!
아직도 어두운 데가 있어, 이 집에.
왔다! 식인종!
집은 밝아야 돼. 내가 볼 때. 집 안에 들어왔을 때 이 어둡다는 느낌.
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당연하죠.
막 집에 들어가니까 막 우울하잖아, 막 이러니까 자꾸.
아, 아깝다. 못 맞췄다.
두개골이 슬슬 모자란다. 또
그렇다면 제 거 드리죠.
밖에 있니 너?
어디십니까?
너 밖에 있니?
어, 네.
나 화토풀 있는데 한번 갔다 와야겠다. 빨리빨리.
물이요.
아, 여기 아까 해골머리가 있었는데 누가 또 다 버려졌네. 어디론가?
버그 때문에 없어진 거나 그런 거겠죠.
아니면 떨궜겠지?
네.
아, 저거 완성했어?
아, 완성했어요.
내가 만들다. 음.
네.
이렇게 봤을 때 좀 어둡다 싶은 데 있으면 계속 그거 만들으려고.
잠시만요.
음, 어차피 해골머리 쓸모도 없어. 내가 보니까.
잠시만요.
창문에다가 내가 화토불 다 해놓으려고.
저는 나중에 여유 생기면 쌍들리
어, 그건 사치라니까, 상들이.
사치네. 예쁘잖아요.
이쁘지도 않은 쓰레기요. 그리고
아직 넘치는 게 식인종이고. 응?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그래도 화투불 있으니까 안심은 되네요.
화토불 여러 개 만들까? 우리 아예 보기 좋게.
어? 어디야?
어?
어디야? 그냥 유인을 열어놓고 유인하죠.
이거 내가 밖에 도안을 잘못 만들어놨어. 뒷문으로 나갔니, 너?
네. 그냥 식인종 잡아오죠. 뼈도 부족한데. 카타나 들고
돌연변이 올까봐 그래요.
오면 진짜 다리에 불난 것처럼 돼야죠. 어? 식인종 어딨니?
문 전부 다 열어놓는다. 안에 하나.
예.
너 못 들어올까봐.
온다! 온다!
집으로 와요.
여기야, 친구.
문 다 열어놨어, 집.
뒤에 세 마리예요.
너 집으로 들어오니?
아니요, 낫대는 거 같은데요.
응, 밟고 있어, 점점.
어? 소리 난다.
우와.
잘한다. 야, 쟤네들 나무 위에 올라가 있고 난리 났는데? 한 명 나무 위에 있어. 뛰어내렸어, 네 머리 위로. 두 마리야. 내 카타나.
왜 인식을 못하지?
그만 괴롭혀라. 내가 지어놨어. 네가 좀 밀리는 것 같아서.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인식을 못하네. 갑옷 2개 달았다.
어? 얘 살아있나? 살아있네?
오, 이걸로.
한 명 내가 업고 가야지. 태운다, 얘네들이 이제.
Yes.
어디서 태울까? 밖에 화토풀에서 태울까?
네.
그래야지 뼈가 안 도망갈 것 같아. 안 그러면 뼈 밑으로 빠질 것 같아, 또.
그냥 수레 가지고 와서 한 번에 싣고 갈까요?
너 몇 명 잡았냐? 원주민?
4마리요.
내 말이 에이, 뭐 그렇게까지 해. 저 수레 갖고 오는 게 더 힘들어.
근데 진짜 나중에 10마리씩 오면 필요하죠.
그럼 그때 가서 얘기하자고.
네. 후. 도끼. 이 친구들은 도끼 들고 다니네.
도끼 못 먹잖아. 그 도끼잖아.
네.
또, 그거 손으로 만든 도끼, 그거.
그렇죠.
아, 알로에가 자랐나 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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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버그나서
응.
화투불 사라졌어요.
아니야. 버그 아니야. 자꾸 버그라고 하지 마. 화토풀도 탔나 봐. 쓸 만큼 써가지고.
설마요?
유통기한이 좀 있나 봐. 화토풀도 반영구 아닌가 봐.
하나 놓죠.
시훈이가 먹을 수 있는 거를 없애면은 시훈이가 이제 사람 고기 맛을 보겠지? 내가 여기 있는 토끼랑 도마뱀하고 물고기 다 먹어치웠어. 식인종만 넣어놨어. 이제 너도 식인을 할 수밖에 없을걸.
<laughs> 아이고. 만들죠.
어때? 너도 이제 식인할 생각이 들지 않니?
아니요. 전혀요.
내가 네 멘탈을 위해서 다 없앴다니까?
네가 멘탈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왜요?
내가 갖고 올게, 나무 두 개.
정상인데. 술에 저 정자 쪽에 있죠?
음, 음.
그러면 가야겠군요.
이제 계단 만들고 울타리 만들어야 돼.
네.
아니면, 야, 울타리를
계단을... 네네.
여기 집을 디귿자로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그 디귿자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만들어 볼까?
네.
가는 길에 공격 안 당하게끔.
네.
야, 계단 좀 만들어 봐. 그리고 네 도안 갖다가. 왜 이번엔 내가 할까? 자신 없니? 나- 내가 봐도 자신 없어 보이긴 해.
잠시만요. 맞춤 계단.
그쪽에서 올라가려고? 이쪽 구석에서 안 올라가고?
네.
원래 구석에서 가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한디, 대한민국에서는.
어? 어?
왜?
계단을 이어야겠네요.
못 만드니? 어, 왜 이렇게 짧어?
최대가 이거, 맥시멈이 이거예요.
왜 이렇게 짧어? 이게 최대 길이야?
네.
다시 생각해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으면 돼요.
이어지니?
네.
아니면 내가 한번 해볼 걸 그랬나? 그 캐릭터가 키가 좀 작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
설마요? 어때요?
뭐 나쁘진 않네.
그럼 빨리 벌목하러 가죠.
나무 또 몇 개요? 아, 또 33개요?
13개.
33개요. 13개가 아니라.
네. 자, 벌목하러 가죠.
난 이 수레 갖다가 내가 계속 날릴게.
Yes.
이게 더 힘들어. 네 나무는 이제 일도 아니여. 전기톱도 응, 나한테 나중에 휘발유 달라고 하고 물처럼 할 거 아니여. 난 아껴 쓰고 있는데.
아우, 편해.
아, 불편해. 수레를 한참 밀어야 돼. 여기 깡치까지 있어, 가뜩이나. 이거 나무. 수레가 앞으로 가지를 않아.
야, 그리고 왜 나무가 어딨냐?
나무요. 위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일일이 떨어뜨려야 돼요.
아까 벨 때 이쪽 방향 보면서 못 빼?
벨 수는 있는데
음.
이게 VR 시스템 한계상 이게 쳐다보면서 하기가 힘들어요.
나도 굴려야겠다, 위에서 좀.
그렇죠. 어우, 편해.
나무 있는 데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저 계단 만든 다음에 그거 수레 말고 뭐요, 그거. 방어시설에서 이으려면은
네.
저 뒤쪽에서 갖고 와야 되겠는걸? 뒤쪽에도 나무가 있는데.